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중년 여자들이 빠져드는 중년 남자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중년이 되고 또 폐경을 앞둔 여성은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고 우울증에 쉽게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중년 여성들은 예전처럼 남자를 봐도 크게 설레거나 마음이 흔들리는 경우가 흔치 않아요. 그런데도 이런 중년 여성들이 빠져드는 남자에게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중년 여자들이 빠져드는 중년 남자의 특징 첫 번째, 다정하고 자상한 남자. 중년 여자들은 다정하고 자상한 남자에게 매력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남자들은 나이를 먹을수록 여자에게 표현을 잘 해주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사소한 말 한마디와 관심이 중년 여성의 무뎌진 마음을 설레게 만들 수 있답니다. 여전히 아름다우세요. 예뻐요. 사랑해요 등 이렇게 표현해주는 남자에게 중년 여자의 마음은 무장해제될 수 있다고 해요. 중년 여자들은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젊었을 때 남자들에게 받은 자상한 배려를 다시금 느껴보고 싶어 하는데 그게 좀처럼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런 그녀에게 관심을 갖고 사소한 부분까지 챙겨주는 다정하고 자상한 중년 남자를 만나면 다시금 가슴이 설렐 수 있답니다. 폐경을 앞둔 중년 여성은 남자와 관계 시 만족도가 뚝뚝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펜실베니아 주립대학 코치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중년 여성이 관계 시 만족도가 높은 중년 남자는 특출난 테크닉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상냥하고 자상한 성격의 남자였어요. 변함없이 예쁘다고 말해주고 항상 사랑한다고 표현하는 따뜻한 성격의 중년 남자에게 많은 매력을 느꼈던 거죠. 이처럼 중년 여자들은 표현을 잘해주고 다정하고 상냥한 중년 남자에게 빠져들게 된답니다. 두 번째, 몸매 관리하는 균형 잡힌 남자. 중년 남자들은 자칫하면 배가 나오기 일쑤예요. 퇴근 후 잦은 회식이나 모임에서 음주를 하기 때문이죠. 또한 중년에는 흰머리도 많이 나고 머리도 빠지고 피부는 거칠어지고 주름은 늘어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점점 바뀌어가는 자기 외모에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방치하게 되면 정말 자신의 나이보다 훨씬 더 나이 들어 보이게 되거든요. 이런 중년 남자의 모습은 여자들에게 그냥 아저씨라는 느낌을 주게 될 뿐 이성으로서 매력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중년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운동을 하면서 몸매 관리를 하는 남성은 나이보다 훨씬 어려 보이고 매력적으로 느껴지게 된다고 해요.
마음이 무뎌진 중년 여성의 눈에도 이런 남성은 남자로서 매력이 느껴져 다시금 설레게 되기도 합니다. 즉, 매력적인 중년 남자가 되기 위해서는 자신의 외모를 관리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거죠. 솔직히 중년의 나이에는 자신의 나이보다 훨씬 어려 보이는 것만으로도 이성에게 큰 매력으로 작용합니다. 바쁘다고 또 귀찮다고 그냥 나몰라라 하지 마시고 꾸준히 운동을 하면서 몸매 관리를 해보세요. 지금보다 훨씬 더 활력 있고 인기 있는 중년 남자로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 사회적으로 성공한 남자. 중년에는 자신의 일하는 분야에서 노력해서 어느 정도 사회적 위치에 오르게 됩니다. 이렇게 자신의 분야에서 어느 정도 성공한 중년 남자에게서는 자연스럽게 자신감이 뿜어져 나오게 돼 있어요. 중년에 사회적으로 성공한 남자에게서 나오는 자신감은 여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또한 성공으로 인해 따라오는 경제적인 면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여유 있는 경제력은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때문에 편안하게 만날 수 있는 건 현실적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는 면이기도 하고요. 네 번째, 대화가 잘 통하는 남자. 중년 여자들은 단지 이성적인 매력 때문에 남자를 만나기보다는 친구처럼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남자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친구처럼 잘 지내려면 우선 대화가 통해야 되겠죠. 남자든 여자든 나이를 먹으면 자신의 성향이나 주장을 고집하는 경향이 있어서 자신과 가치관이나 생각이 너무 다르면 대화를 길게 이어나가지 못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왕년에는 말이지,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나 때는 말이야 라는 식으로 서두를 시작하면서 논리적으로 설득하기보다는 감정을 앞세우고 고루한 관습이나 사회적 가치관만을 고집하는 중년 남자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대화를 할 때 답답함을 느끼기 쉽습니다. 일명 이런 중년 남자들을 꼰대스럽다고 하잖아요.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하려고 들고 자기와 다른 의견을 절대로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 꼰대스러운 남자는 주변 사람을 정말 피곤하고 짜증스럽게 만듭니다. 꼰대스럽다는 자신의 경험을 일반화하여 그것만이 옳다고 주장하며 남을 가르치려고 하는 데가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꼰대스러운 남자는 자기의 사고방식만을 고집하고 사람들에게 자신의 생각이나 삶의 방식을 가르치려고 들거든요. 하지만 매력적인 중년 남자들은 자신의 부족한 점을 인정하고 모르는 것이 있으면 기꺼이 배우려고 하고 감정보다는 이성적으로 대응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대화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여자들은 나이를 먹을수록 남자보다는 친구가 좋다고 하는데 그만큼 대화가 잘 통하고 함께 있을 때 편안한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다섯 번째, 소통이 잘 되고 공감 능력이 뛰어난 남자. 남자들은 상대적으로 여자들보다 공감 능력이 부족한 편입니다. 그래서 간혹 여자들이 아주 사소한 것에 불만을 표시하거나 고민을 이야기하면 속으로 뭐 별것도 아닌데 저렇게 호들갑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별로 반응을 보이지 않거나 충고를 통해 뭔가 해결책을 제시해 주려고 합니다. 예를 들면 한 중년 여성이 이게 모임에 참석하려고 하는데 아우, 택시 잡는데 30분이나 걸렸어 라고 말을 했을 때 공감 능력이 뛰어난 남자는 아 진짜? 나도 그런 적 있었는데 정말 짜증나더라 라고 말하면서 그녀의 말에 공감을 해줍니다. 하지만 콜택시 부르지 왜 그랬어? 라는 식으로 나름대로 해결책을 제시해주는 것 같지만 듣는 입장에서는 핀잔을 주는 것으로 받아들이게 되거든요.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는 서운함을 느낄 수 있어요. 반면에 여자의 심리를 잘 알고 적절하게 호응을 잘해주는 공감 능력이 뛰어난 남자가 있거든요. 이런 중년 남자는 여자들에게 인기가 많답니다. 또한 중년 여자들은 자신과 소통이 잘 되는 남자를 좋아하거든요. 소통을 잘하려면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적절하게 공감해줘야 됩니다. 매력적인 중년 남자는 재치있게 말도 잘하지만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고 공감해줍니다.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는 것이야말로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비결이랍니다. 여섯 번째, 재치있고 유머스러운 남자. 근엄하고 중후한 중년 남자보다는 재치있고 유머러스한 중년 남자가 여자들에게 더 인기가 많습니다. 농담을 잘하고 적절하게 리액션을 해준 남자와 함께 있으면 즐겁기 때문이에요. 재치있는 위트를 섞어가면서 유쾌하게 대화를 할 수 있으니 매력적일 수밖에 없죠. 중년 여자는 친구처럼 편안하게 소통할 수 있는 남자를 선호하거든요. 대화에 막힘이 없고 유머에도 능하니 웃음이 주변으로 전이되어 모두에게 유쾌한 기분을 선사할 줄 아는 중년 남자는 중년 여성들에게 엄청 인기가 많답니다. 일곱 번째, 칭찬해주는 남자. 누군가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하면 상대방의 기분을 좋게 해줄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상대방을 칭찬해주는 겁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을 들어보셨죠? 상대방의 기분을 좋게 해주려는 마음은 자연스럽게 상대방의 좋은 면을 보게 만들고 그런 면을 칭찬해주면 분위기가 좋아지면서 서로에 대한 호감도가 상승하게 됩니다. 폐경을 앞두거나 폐경기인 중년 여자는 여자로서 자신감이 많이 낮아진 상태인데 중년 남성이 그녀에게 여성으로서 아직 매력적이라는 칭찬을 해주면 기분이 좋아져서 그에 대한 호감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특히 칭찬을 할 때 구체적이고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 언급해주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면 오늘 정말 예뻐 보이네요 라고 하는 것보다는 핑크색 원피스가 하얀 피부와 너무 잘 어울려서 정말 예뻐 보이네요 라는 식으로 구체적으로 언급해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
여전히 예쁘네요, 귀엽네요, 아름다워요 라는 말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설레지 않을 여자가 없을 테니까요. 중년이지만 여전히 매력적이라는 여자의 감정을 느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중년 남자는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까지 중년 여자들이 빠져드는 중년 남자의 특징 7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다정하고 자상한 남자. 두 번째, 몸매 관리하는 균형 잡힌 남자. 세 번째, 사회적으로 성공한 남자. 네 번째, 대화가 잘 통하는 남자. 다섯 번째, 소통이 잘 되고 공감 능력이 뛰어난 남자. 여섯 번째, 재치 있고 유머러스한 남자. 일곱 번째, 칭찬해주는 남자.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